이월 이십삼일 오후 뉴스타짜 진행하겠습니다. 이십삼일 이완영 전 국회의원은 공심위 공천심사에 대한 입장문을 통해 억울하지만 총선 승리를 위해 당의 결정에 따르고 여기서 멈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완영 전 의원은 입장문에서 우리 당이 어려운 시기에마다 희생을 감수하며 당을 지켜왔으며 의리와 신의를 지킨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재 보수 세력의 몰락을 가져왔던 공천 파동을 잊지 말아야 한다며 선당후사의 정신을 발휘하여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완영 전 의원은 향후에도 국민의힘과 보수 세력의 승리를 위해 헌신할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노동, 환경, 농축, 농축산 등의 분야에서의 경험을 활용하여 국민을 위한 풍부한 정책을 제안하겠다는 다짐과 함께 고령, 성주, 칠곡 지역의 국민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지지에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이완영 전 의원은 마지막으로 공천을 받은 정희용 의원에 대한 응원을 표명하며 이번 총선에서의 과반수 이상의 제일당 탈환을 위해 국민의힘 승리를 위해 헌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